아빠 펜 좋아한다.
아니, 안 좋아해. 그냥 갔으면 좋겠어, 빨리. 나 입구에 기다릴게.
돌고래 펜.
응, 그래.
아빠는 정말 여자 이해를 못해.
아빠 정말 여자를 이해를 못했대.
뚜아뚜지!
TV.
내주잼.
안녕하세요. 자, 뚜뚜 family입니다. 저희는 어디 있냐면요, 지금 공항입니다. 이 다음 리조트를 가기 위해서 공항에 왔는데, 여기는 바로바로 저희 타본 적 있죠? 수상 비행기를 타고 가요. 이번엔 한 25분 정도 타고 갈 건데, 몰디브에서는 그런 말이 있어요. 수상 비행기를 타고 가는 곳은 수중 환경이 따봉이다. <laughs> 저희가 이번에 갈 리조트 이름은 센타라 그랜드입니다. 거기서 저희가 또 며칠 묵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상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티켓 잘 꺼냈고요. 여긴 라운지입니다. 수상 비행기 타봤죠, 뚜지?
네.
재밌잖아. 저는 수상 비행기 너무 좋거든요. 너무 재밌어. 빨리 타고 싶어. 쉽게 탈 수 있는 기회가 아니어서 여기서만 탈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거다! 우리 비행기다. 저희 비행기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뷰티풀이에요. 일단 점심 먹고, 저희 점심 먹고 일단 방 들어갈게요. 진짜. 와, 여기 진짜 바다 색깔 제일 예쁜 것 같아. 와, 진짜 너무 예쁜데? 여기는 바로 센타라 그랜드입니다. 네, 센타라 그랜드에 왔어요. 와, 또 새롭네요, 또. 예? 우리 집이 여기 중에 하나거든? 자, 어딜까요? 맞춰보세요. 자, 우리 집은 바로바로 저 끝입니다. 저 끝에. 자, 들어가 볼게요. 빠라라라라. 자, 와, 우리의 방입니다. 오! <laughs> 2층 침대 있어.
여기 우와!
와, elephant. 수건으로 코끼리를 만들었어.
우와! 뭐야?
와. <laughs> 짱이다, 그지?
여기 짱이다. 아, 내가 위층에서 잘래.
최고다, 최고.
안 돼, 안 돼.
조식을 먹으러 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뭘 기다리냐고요? 우리 새 여자분들이 준비하는, 저는 준비 1분이면 되거든요. 이렇게 뭐 옷 입고 그냥 뭐 선글라스 모자 쓰고 그냥 가면 되는데, 뚜아뚜지가 원래 안 그랬는데 최근 들어서 엄청 오래 걸려요. 무슨 뭘 바르고 뭘 가방을 챙기고 뭐하고 뭐하고. 그것 때문에 한번 뚜아뚜지랑 저랑 투닥투닥 한 적이 있거든요. 빨리 가자고! 아, 뭐 아빠 기다리라고, 아빠는 왜 이렇게 여자 모르냐고 막 이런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제가 진짜 모르는 건가요? 이거 보세요. 지금 뭐, 뚜아야 적당히 해.
나 방금 폈어.
아빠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어 지금. 언제까지 해?
아니, 저기 햇빛이 쨍쨍한데 선크림 안 바르면 다 탈 거 아니야.
아니, 선크림 바르긴 바르는데 너는 선크림 5분 이상 바르잖아. 말이 안 돼. 그냥 쭉 짜가지고 그냥 쭉 찹찹찹찹찹찹찹 이렇게 바르면 되는 건데. 뭘 머리야. 그냥 모자 하나 불렀으면 나가면 되지. 너는 머리 이 상태로 나가도 돼. 뭘 또 해야 돼?
아빠!
네.
솔직히 말해서 이빨도 안 닦았지?
이빨 닦았는데?
그래?
할 말 없쥬? 할 말 없쥬? 넌 뭐 할 건데 이제? 그냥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나 머리 빗을 건데?
머리 빗고
머리 빗고 선크림 바르고 립밤 바르고 머리 묶고.
가방도 챙기고.
그래.
나 혼자 갈게. 나 먼저 갈게. 아빠가 여자를 너무 이해 못하는 거야?
응.
이 영상을 보시는 아버님들 공감하시죠? 아니면은 여자친구가 있는 커플이 있는 남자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문 앞에서 계속 아 빨리 가자, 아 언제 가? 약간 이런 거 있죠. 원래 우리들은 약간 좀 성격이 빠르잖아요. 급하잖아요. 빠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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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름. 우리 여성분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사이에 저는 밖에를 보여드릴게요. 자, 센타라 그랜드에서 맞는 아침입니다. 날씨 오늘도 너무 좋고요. 프라이빗한 워터빌라입니다. 여기가 지금 저희가 family over water villa거든요. 여기 물이 너무 깨끗해요. 이따가 바로 스노클링 할 거예요. 여기 물고기 엄청 많아요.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지금. 언제쯤 나갈 수 있을지. 제 성격이 엄청 급하거든요, 제가. <laughs> 그래서 그런가? 나만 그런 건가? 여러분, 저만 그래요? 저는 준비 다 하고 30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드디어 갑니다. 뭐야? 수상 비행기 간다. 저희 바로 옆이 선착장이어서 수상 비행기 이착륙을 볼 수 있습니다, 집에서. 제발 가요!
빨리 찍어야 돼, 지금. 아, 이쁘잖아. 수아 저쪽 바라봐봐.
진짜.
예쁘다. 와, 엄청 커.
아니, 진짜 좀 가자, 좀. 지금 센타라 조식 먹고요. 지금 샵에, 여기 바로 옆에 샵이 있거든요. 여기서 좀 구경하고 있는데 지금 예쁜 필통을 발견해가지고 봐봐. 야, 이게 뭐야? 코끼리 필통. 여기서 이제 필통 보고 있으니까 뚜아가 옆에서 나 필통 산지 되게 오래됐는데. 그래서 필통 좋아하거든요, 애들이.
나도 오래된.
오래됐어? 뚜아는 필통도 좋아하고 샤프도 좋아해.
아니, 샤프는 이제 안 써도 돼.
샤프는 이제 안 사는데 필통은 사야 되겠다.
아빠, 여자애들은 딱 필통 사잖아? 근데 또 뭐 예쁜 걸 보잖아? 그걸 또 사고 싶어져.
진짜? 아, 예쁘긴 한데 <laughs> 가격이 좀 사악하긴 하다. 33달러면 45,000원이거든.
아빠 펜 좋아한다.
아니, 안 좋아해. 그냥 갔으면 좋겠어, 빨리. 나 입구에 기다릴게.
둘
그래.
아빠는 정말 여자 이해를 못.
<laughs> 아빠 정말 여자를 이해를 못했대.
뭐가 난 것 같아?
나는 둘 다 괜찮아. 진짜 괜찮아. 아, 진짜.
아니, 둘 다 괜찮다고요? 그럼 내가 확실히 못 고르잖아.
아, 진짜 괜찮아서. 아, 진짜 괜찮아서 그래, 진짜. 아무거나 골라. 다 똑같아. 내 눈엔 다 똑같구만. 이걸로 지금, 여기서 지금 10시 반이야, 10시 반. 내가 골라줄게. 와, 이게 예쁘다. 이게 예뻐, 이거. 어때?
아니야.
<laughs> 왜? 골랐는데.
아니야.
성의 있게 골라야 돼? 나 성의 있게 고른 거야.
그건 아니야. 눈에 보이는 것만 딱 찝.
결국에는 필통필통 노래를 부르더니 갑자기 쓰리백으로 바뀌었죠. 자, 셋이 똑같은 가방 메고 다니세요. 잘했어. 133달러 떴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대략 한 17만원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아, 이제 굶어라, 이제. 쇼핑 없어. 이제.
아빠도 없어.
아빠는 안 사잖아.
뭘 안 사?
샀잖아.
여태까지 계속 아빠가 하는데.
어! 아빠.
열쇠고리 하나 샀다, 나 열쇠고리 줘. 어?
여기는 이렇게 사이사이 길 너무 예뻐.
응.
자, 약간 이거 봐봐, 이렇게.
와, 진짜 하늘이랑 이렇게 예쁠 일이야?
와, 너무 예뻐.
아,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뚜맘이 사진 잘 찍어요.
너무 예쁘지?
쟤네 가라고 하고 숨어버리죠. <laughs> 숨었습니다, 지금.
아니.
<laughs> 숨어버리기!
안 웃겨.
<laughs> 아, 너 웃겼는데 안 웃겼어?
안 웃겨. 생각해보면 우리 맨날 쓸모 있는 거 사는데 아빠 쓸모 없는 거.
어. 아, 갑자기 또 잔소리 폭탄, 진짜. 그만.
엄마, 생각.
그만. 아니, 지금도 이러는데 막 여중생 되고 여고생 되면은 아빠를 얼마나 잡아먹을까, 들들 볶을까. 걱정됩니다, 벌써부터. 저희 집은 남자가 저 혼자잖아요.
왜 꼬봉이가 뜨고 있잖아.
아, 걔네는 고양이잖아. 자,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저희 방이 저기거든요. 너무 예쁘지? 파도가, 이 소리가 잘 때 계속 들리는 거예요. 이 소리 들리시나요? 우리가 잘 때 계속 이 소리 들으면서 자요. ASMR이야, 여러분들. 센타라 오실 때는 여러분들 꼭 저기 family water villa 하시길 강추드립니다, 진짜. 비치 빌라도 좋지만 워터 빌라의 이런 진짜 극강점! 파도 소리. 와, 센타라는 진짜 파도가 소리가 너무 좋다, 진짜. 비록 쇼핑 때문에 약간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 스트레스가 다 사라지네요. 와, 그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느낌. 요렇게 걸어서 사진 찍으면 진짜 예뻐. 뚜지야, 하나, 둘, 셋, 짠! 아, 너무 예쁘죠? 오, 엽서 같아, 엽서.
아, 제가 왜 서 있냐고요? 지금 또 이 새 여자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중식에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예약을 해놨어요. 12시에. 근데 지금이 11시 46분이거든요.
수아야, 여기 벗은 거 빨리 치워.
14분 남아서 지금 나가야 되는데. 얘들아, 다 했어? 지금 엄마 안 나왔지? 지금 우리 12시 예약인데 지금 11시 56분인데 <laughs> 4분 남았어. 뚜맘!
얘들아, 핀! 핀 할 사람.
얘들아, 그냥 상남자처럼 그냥 탁탁 티셔츠 하나 딱 입고 이렇게 나가는 거지. 너희들 진짜, 어?
저기요, 저기요.
비켜봐, 아빠 해줄게, 해줄게, 어.
애들이랑 맞춰 신을까, 이거 신을까?
<laughs> 아, 나 진짜 지금 멱살 잡을 뻔했어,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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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잖아. 얘들아, 이거 엄마랑 너네랑 똑같이 맞춰 신을까, 아니면 이거 신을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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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4배속으로 움직입니다. 빨리. 빨리 가. 보지 말고 가. 이쁜 건 아는데 보지 말고 가. 우리 늦었다니까, 지금. 빨리 가. 가, 뚜아. 말 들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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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뚜지야! 야, 조개 줍지 말고 빨리 와! 아, 쟤는 조개구이 집을 해! 그럴 거면! 쟤는 조개 줍느라고, 진짜. 아니, 조개 줍고 있어 늦었다는데. 지금 저희 리조트 지금 저희 세 번째인데, 다니는 곳마다 진짜 이상한 조개들 다 모아놔가지고 지금.
아니, 그 조개를 주는 거야. 아, 나 미치겠어.
조개구이집 하는 사람한테 시집 보내야 되겠어, 나중에.
조개구이집 갔는데 조개 살에는 관심이 없더라니까.
껍데기만 모아. 조개구이집 가도 조개 껍데기만 모아요, 쟤는. 저쪽이야, 저쪽. 저 어디 바로 보이, 어.
저거야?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니, 대체 뭘 찍는 건지, 대체.
아, 너무 예쁘죠?
<laughs> 아니, 유튜브 하세요? 아니, 뭘 찍는 거야, 대체.
와, 진짜 그림이야.
어?
너무 예뻐요.
아니, 되게 웃긴 게, 오키나와에서도 찍더니, 어디 안 올라갔거든? <laughs> 왜 찍는 거야, 대체, 혼자.
맞춰주면 좋을 것 같아. 오!
아니, <laughs> 진짜 웃기네. 왜 찍는 거지? 어디 올리는 거지? 나 몰래 유튜브 하나?
올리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추억이지, 추억.
아니, 근데 추억이라고 하기엔 너무 방송용 멘트라잖아.
추억 남기려고 하는 거잖아.
정말 판타스틱하네요.
<laughs>
연습하는 거야, 엄마도.
아, 진짜? 연습하는 거야? 점심 먹으러 이탈리안 레스토랑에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와, view 보세요. 이 코너 끝자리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무서울 수 있어요. 난간이 없기 때문이죠. 네. 자, 우리 먹기 전에 또 사진을 찍는 걸 또 열중하는 우리 뚜지.
여러분, 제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몰디브 오시면요, 먹을 거 절대 싸우지 마세요. <laughs> 먹을 거 너무 많이 줘요. 저 실수했어요. 컵라면 싸운 거 먹지도 못하고. 와, 지금 물고기들이 엄청 왔어요, 지금. <gasps> 실화야?
빨대.
어? 막 상어부터, 와!
왜 저래? 다 어디가? 다 어디가?
지금 샤크도 있고요, 지금. 저 샤크, 애기 샤크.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한국이요.
한국이요?
사우스 코리아.
사우스 코리아. 반갑습니다. 여기는 몰디브예요. 혼자 놀러 오신 거예요?
네.
네, 재밌는 시간 보내고 가세요.
저 둘이 왔는데요.
누구랑 왔어요?
얘랑요.
둘이 어떤 관계세요?
저요? 모르는 사이요.
모르는 사이세요?
모르는 사이인데?
<laughs> 오늘 처음 만났어요?
오늘 처음 만났는데. 한 10분 전에 만났어요.
친하게 지내시길 바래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노세요. 안녕히 계세요. 누구세요?
뚜맘과 뚜아뚜지는 여기서 이제 스노클링을 할 겁니다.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여기 앞에서만 놀아.
네.
엄마가 먼저 들어가 볼게.
물 온도 어때?
좋아요.
좋아요? 딱 좋아요?
미쳤나봐.
왜?
엄청 많아, 지금 여기에도.
물고기?
엄청 많아.
와, 여기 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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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뭐가 왔는데?
물고기 여기 있잖아, 바로 여기.
여기 엄청 많아, 밑에.
물고기 지나간다.
아빠 내려온대.
물고기 왜 갑자기 많이 와? 자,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네요, 여러분들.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제가 우리 두 딸들과 우리 뚜맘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영상인데 <laughs> 내일부터는 우리 집 여성분들을 조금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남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예쁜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안녕.